비롯한 임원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격려를 위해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김동명 위원장님과 더불어민주당 노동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홍배 위원장님의 참석에 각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많이 준비했는데 사실은 이걸 읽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읽지 않는 게 좋겠죠? <laughs> 아니, 저희 그 도당 입장에서 저희 입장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윤석, 윤석열 정부 정권 일 년 육 개월 만에 우리 사회 곳곳에서 거대한 퇴행이 거듭되고 있습니다. 공정과 상식, 법과 원칙은 자취를 감춘 지 오래고 친재벌 반노동 정책으로 경제는 꼬꾸라지고 민생은 파탄났습니다. 백구십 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그 누구도, 누구 하나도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 독재 전횡으로 민주주의는 실종되었고 식민지 범죄 행위에 반성도 사과도 없는 일본에게 일반적 면죄부를 준 것도 모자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에 앞장서 찬성하며 국민의 안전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에게는 어떻습니까? 노동정책은 어떻습니까? 노조를 때려잡겠다는 것이 윤석열 정부의 노동정책이 아니겠습니까? 주 육십구 시간제 등 장시간 저임금 노동을 강요하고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노조활동은 범죄 취급하며 노동자가 자신의 요구를 표출하는 곳에 경찰 공권력을 투입하고 회계 투명성을 빌미로 노조를 탄압하고 사회적 대화에서 노조를 배제하고 권위주의 정권에서도 볼 수 없었던 반노동, 반민주 형태를 서슴지 않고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이 늘 옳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말 한마디는 단 한마디도 듣지 않으면서 말로만 국민이 옳다고 있습니다.
국민이 옳다는 것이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보여줘야 합니다. 노동의 가치를 부정하고 노동자를 탄압하는 오만한 권력의 최후가 무엇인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이틀 전 헌법재판소가 노조법 이, 삼 조의 국회 본회의 직회부가 정당하다는 판결을 했습니다. 국회법 규정을 준수해 이루어진 정당한 입법행위를 국민의힘이 방해한 행위에 대해 엄중한 심판을 내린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헌재는 법사위가 체계자구 심사권을 남용해 입법 절차를 지연시켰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제 노조법 이, 삼 조의 국회 본회의 처리만이 남았습니다. 노조법 이, 삼 조는 이 땅의 이천만 노동자 모두를 위한 법입니다. 시월 구일 열리는 국회 본회의에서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노조법 이, 삼 조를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파업은 생사기로에 내몰린 노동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최후의 저항의 수단이자 권리입니다. 노동자의 노동 삼권을 보장시키고 노동자뿐만 아니라 그 가족의 삶을 파괴하는 손배가압류가 남용되지 않도록 반드시 법안을 통과시키겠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은 일만 오천 한국노총 제주본부 여러분과 함께 윤석열 정권의 폭정에 정면으로 맞서 노동의 가치를 지키고 노동존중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싸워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